안녕하세요, 아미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양념게장 갖고 왔습니다. 어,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샀고요. 옆에 쌀밥이랑 동치미까지 있는데 먹다가 이거 그냥 이거, 이거 게장 짜가지고 밥이랑 비벼 먹을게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, 살이 됐다 많아요. 음.
이것까지만 먹고 이제 밥을 비빌게요. 밥을 비벼보겠습니다. 이걸로는 좀 아쉬운 것 같아서 라면도 하나 끓여왔어요. 다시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.
라스트! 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양념게장을 어, 먹다가 중간에 밥에 비겨가지고 또 모자래가지고 약간 그 라면을 삶아서 같이 먹어봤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너무 깜짝 놀란 게, 아, 여러분들 김이 유통기한이 지나면 냄새가 나요. <laughs> 어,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어, 괜찮겠지 하고 먹었는데 와, 냄새가, 냄새가 여러분들 깜짝 놀라요. <laughs> 아, 두 장 먹고 이건 아니겠다 싶어서 그냥 김은 안 먹었고요. 아, 역시 양념게장은 그냥 밥에다가 참기름 부어가지고 같이 비벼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거기다가 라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뭐, 말, 뭐, 말모, 말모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오늘도 감사합니다. 오늘도 다들 좋은 밤, 꿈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
유바, 유바. 유바, 유바. 유바, 유바. 유바, 유바.